건물은 매각 제외, 토지만 낙찰. 이천십육 년 초여름 어느 날 팔순의 노인 한 분이 따님과 함께 필자를 찾아오셨습니다. 사연인즉 천구백팔십 년 사월에 토지를 매입하여 그 지상에 가정집과 정미소를 지어서 먹고 사는데, 어느 해부터인가 농협에서 대규모 도정공장을 짓고 대량으로 추곡을 수매하여 전국을 상대로 쌀을 판매하게 되니까 소규모 정미소로는 대응할 방법이 없어 점점 금융기관의 대출에 의존을 하게 되었고, 급기야 건물은 무허가 미등기여서 경매를 피하게 되었지만 토지가 경매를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토지와 건물이 일괄로 매각이 되는 물건도 아니고 누가 받으랴 하고 걱정을 하면서 지켜보았는데 글쎄 일 회차의 신아무개에게 낙찰이 되어버렸고, 필자를 찾아오게 된 이유는 그 낙찰자가 지상 건물에 대하여 철거 소송을 제기하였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는 것이었습니다. 필자가 노인을 안심시키고 그 노인에게서 확인한 사항은 경매를 당한 토지는 천구백팔십 년 사월에 취득을 하면서 줄곧 단독으로 소유를 해왔고, 건물은 비록 무허가 미등기의 건물이지만 토지를 취득한 그 무렵에 손수지어서 단독으로 소유를 해왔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필자가 이 사실을 입증해줄 증거가 있으시냐고 물었더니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사실이라고 말씀을 하시기에 사실확인서와 연명부, 인감증명서를 첨부한 서식을 만들어 드리고 며칠 후 문서가 완성되었다기에 준비서면을 갖추어서 소송법원에 제출을 하였더니 재판 결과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므로 원고가 청구한 건물 철거 청구는 패소 판결이 되었고, 지료 청구 또한 피고가 주장한 대로 지료에 대한 지방 관습에 따라 벼 두 섬으로 판결이 되어 낙찰자께서는 큰 손실을 감수하고 물건을 되팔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대법원의 판례는 신축자인 경우 무허가 미등기 건물이라도 법정지상권 성립을 인정하므로 지방의 토지를 입찰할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부에 대하여 좀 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법정지상권에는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이 그 대상이 될 것인 바 공작물에 대하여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것인지를 명확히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타 공작물은 등기 등록 대상이 아닐 수도 있어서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를 가리는 것이 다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요즘 시대의 대세가 될 수 있는 태양광이나 유리온실 등이 그 대상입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이 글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